이게 트레이딩은 스포츠이기 때문에 재능이 좀 필요해요.
그 모멘텀 투자한다는 분은 결국 손절매를 각오하고 해야 된다.
아, 당연하죠. 그건. 시장이 주지 않고 뺏어가는 시기에는 매매를 하면 안 되거든요.
안 하는.
돈을 버는 게 더 중요하지 왜 손실 버는 게 줄이는 게 더 중요하냐?
오늘 모신 분은 천만 원에서 이십억 부자가 된 채부장 책의 저자시죠. 채희용 저자님을 초대했습니다. 일단 잠깐 소개해드리면 월급쟁이도 부자 될 수 있다. 십육 년차 직장인으로서 어떻게 부자, 부자의 기준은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네, 하여튼 이런 것들 우리 채 부장님, 채희용 저자님은 이십억을 일단 기준으로 삼으셨는데 십육 년 만에 이십억을 어떻게 모았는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이제 쓰신 책인데, 어, 일단 십육, 십육 년차 직장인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일단 뭐 천만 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십억을 모았다라고 지금 소개가 되고 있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저도 천만 원이 있을 때는 이게 이십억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시작한 거는 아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그럼 어떻게 했냐? 치열하게 했죠. 그러니까 뭐를 치열하게 했냐면, 저는 처음부터 투자를 잘하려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음,
제가 이천십삼 년 당시에 이제 와이프를 앉혀놓고 이러이러해서 내가 지금 순자산이 천만 원밖에 없는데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결혼하기 전에 아니면 하고 나서?
결혼하고 나서요. 왜냐하면 아. 제가 그동안 모은 돈이 전혀 없었던 건 아닌데 제가 대출받아서 집 사놓은 게 또 폭락하고 뭐 생활비가 들고 뭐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좀 뭐 방탕하다고 할 정도는 아닌데 그냥 살다 보니까 위기의식이 느껴지더라고요.
아, 생각 없이 그냥 살았는데 평, 우리 일반 평범하게.
네, 평범했던 거죠, 굉장히.
근데 일단 결혼하기 전에 집은 샀는데 그게 오히려 집값이 폭락해 있었다.
네, 그렇죠. 모든 뭐 집도 자산이니까 충분히 내릴 수 있는데, 아, 그래서 그때 그 시점에서 아, 이제 천만 원이 있는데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죠.
아, 현금이 천만 원 있었는데.
아, 보증금이에요. 월세 보증금.
아, 월세 보증. 아, 집은 팔았어요, 그러면?
아, 갖고 있죠.
아,
아, 그러니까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전세 끼고 대출받아서 집을 샀고 그걸 빼주질 못하니까 그냥 뭐 십오 평 아파트를 또 월세로 얻어서 그냥 살고 있었는데, 이제 뭐 성장이 안 되니까 성장 엔진을 그때부터 장착해야겠다고 결심을 한 거죠.
음, 음, 돈을 벌기로 뭐, 결심을 하신 거네. <laughs> 네. 자, 그래서 천만 원 가지고 이제 부인에게 이야기하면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던 거죠?
아, 그래서 제가 일단 먼저 결단을 한 게 와이프랑 둘이 된 아이를 지방으로 보냈어요. 맞벌이를 위해서.
아,
그 서울에서 같이 맞벌이를 하고 싶었는데 일자리가 안 구해지더라고요. 경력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 교사 자격증이 있어서 그 처가 쪽에 그 티오가 많아서 또 정교사를 한번 노려보자. 그 당시가 이제 박근혜 정권 때인데 생각보다 임용고사 티오가 굉장히 늘어나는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육아도 뭐 장모님이 봐주시면서 그래서 와이프랑 아들이 갔고, 저는 온라인 마케팅이랑 트레이딩을 공부를 했어요.
음.
동시에. 온라인 마케팅은 이제 영업을 위해서 공부를 한 거고, 트레이딩은 제가 단기 매매 연구를 그때 하고 있어서 그 세 가지를 같이 병행한 거죠.
음. 음.
맞벌이도 하고 열심히 일하면서 주식 공부를 하고.
음.
그래서 결과는 뭐 대박까지는 아니었지만 주식으로 돈을 좀 벌었고요. 온라인 마케팅이 잘 돼서 뭐 과장이 됐고, 와이프는 교사가 되지는 못했지만 맞벌이를 해주면서 대출도 좀 갚고 시간을 좀 벌었죠. 그래서 이제 서울로 다시 올라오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그렇게 하자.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부동산 공부를 또 시작했어요.
음.
사실 그 전이 부동산 투자하긴 더 좋은 시간이었는데 그때는 뭐 여유 자금이 없다 보니까 전혀 그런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렇죠. 부동산은 일단 여윳돈이 있어야, 목돈이 있어야 생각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부동산이 올랐다고 해도 그 당시에는 천만 원, 이천만 원도 큰 돈이었거든요. 그래서 또 열심히 달렸죠. 그래서 또 차장 승진을 하고 뭐 부동산 개수를 늘리고 또 주식으로도 꾸준히 성과를 냈어요. 뭐 대박이라고 할 정도는 아니지만 저는 사실 대박을 바라고 엄청나게 열심히 했는데 제 실력이 그 정도는 못 되더라고요.
음.
그냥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정도였고, 거기서 이제 안주하지 않고 또 박차를 가해서 뭐 주택수도 더 늘리고 그렇게 또 살다 보니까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치적으로 얘기를 하면 뭐 주택수가 많이 늘어났고 이제 대리에서 과장, 차장, 부장이 됐고, 그리고 뭐 현금 자산이나 뭐 퇴직금이나 은퇴 자산도 제가 많이 모아놨거든요.
음. 근데 아까 일단 좀 그 수익을 어쨌든 지금 이십억을 기준으로 삼고 계시는 건데 일단 그 이 목표는 달성이 되신 거죠?
달성했죠.
음, 달성이 됐는데 그 달성한 그, 그, 그 저 뭐라 그럴까 방법으로는 일단은 내 몸값 열심히 온라인 마케팅 하고 있는 직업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온라인 마케팅에 대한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성과를 높여서 승진을 통한 내 몸값을 올리는 게 하나 성공한 거고, 두 번째는 이제 트레이딩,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통해서 이제 모으신 거잖아요.
네.
일단 종잣돈은.
네, 맞아요.
예, 그러면 일단 그 주식을 통해서 꾸준히 성과를 거두셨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 오셨는지.
아, 저는 재료주 매매를 주로 했었는데, 재료주 매매는 이제 뭐 요즘 얘기하는 그 단타라든지 뭐 상한가 매매라든지 이런 기법을 주로 썼는데, 그 당시만 해도 재료주 트레이딩이 좀 잘 되는 시기였어요. 요즘에 비해서. 그래서 재료주 매매를 하려면 굉장히 부지런해야 돼요. 매일 시황을 보고 공시를 보고 차트를 보고.
그러니까 모멘, 우리 소위 요새 그 모멘텀이 있는 투자라고 하잖아요.
네.
모멘텀이 살아있는 것들에 대한 투자를 하셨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음.
왜냐면 재료 하면은 뭔가 작전 이런 느낌이 자꾸 생겨가지고,
작전이라는 게 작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뭐 그렇게 생각하진 않고요. 뭐 선도 세력들이 먼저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겠죠.
아, 세력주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이게 내가 하면 투자고 남이 하면 작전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금력이 있는 트레이더들은 자기가 이제 매집을 하면서 끌어올릴 수가 있으니까 뭐 옛날처럼 뭐 이렇게 무슨 몰래 모아서 뭐 터뜨리고 이런 식으로 하는 매매를 할 수는 없는 거고, 다만 지금 이 시장에서 이런 테마가 살아있는데 이런 테마를 거래를 하면은 수익이 나겠다, 이런 거는 항상 눈을 뜨고 연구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러한 것으로 꾸준히 몇 년간 계속해서 평균 몇 프로 정도의 수익이 나오신 거예요, 거기서?
수익은 뭐 수익률은 제로주니까 괜찮죠. 뭐 금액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조심스러운데 저는
프로 정도, 몇 프로, 연간, 평균. 그런 방식으로.
연, 연간 백 퍼센트 그렇게 높지는 않죠.
연, 아, 연간 백 프로? 어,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 돈을 금방 모으지.
아, 그렇지도 않아요. 제가 가, 갖고 시작한 돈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뭐 저는 훨씬 더 잘하는 사람들을 보고 그 정도를 목표로 했었는데, 이게 트레이딩은 스포츠이기 때문에 재능이 좀 필요해요.
천만 원. 음,
그러니까 똑같이 똑같은 돈을 가지고 똑같은 노력을 해도 사람들이 닿을 수 있는 그 구간은 다르다고 생각해요.
음. 그 백 퍼센트만 해도 요즘 많은 분들은 아마 그 상당한 수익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또 그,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그보다 더 높은, 더 잘하는 분들을 이제 보시니까, 네, 그런 분들의 특징 생각하셨을 때 뭐가 더 괜-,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었, 있다라고 생각하셨어요?
아, 기본적으로 굉장히 절제력이 있죠. 예, 왜냐하면 사람들이 감정적으로 휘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돈을 잘 벌다가도 다 날려버리고 이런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은데, 손실을 덜 보는 능력, 아무리 잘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돈을 계속 벌기만 할 수는 없어요.
음,
그런데 요즘처럼 뭐 장이 빠지거나 이럴 때 손절하고 에이치티에스 끄고 차라리 누워서 뭐 게임을 하든지 뭐 축구 경기를 보든지 아니면 나가서 그냥 놀든지. 왜냐면 안 하는 게 돈 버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그러니까 쉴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한데 욕심이 많고 열정만 있는 사람들은 쉬지 않고 매매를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시장이 결국 수익은 시장이 주는 건데 시장이 주지 않고 뺏어가는 시기에는 매매를 하면 안 되거든요.
안 하는, 안 해야 된다. 그러면 지금 계속해서 이제 주식 투자를 해 오셨잖아요.
네.
지금은 어떠세요?
아, 지금은 저도 이제 나이를 먹어가고 좀 자금이 커지다 보니까 단기 매매는 지금은 안 하고 있고, 지금은 오히려 배당 성장주나 배당이 나오는 우선주 이런 식으로 좀 보수적으로 하고 있어요.
음, 음, 보통 지금 그 투자한 규모는 어느 정도 돼요?
아, 규모는 비밀인데 지금 좀 줄여놨습니다. 지금 장이 좀 안 좋아서. <laughs> 그렇게 아주 많이 하고 그런 건 아니고요.
음. <laughs> 자, 지금 어, 아까 말씀하시기로는 현재 비중은 좀 줄였지만 주식은 이제 배당주 중심으로 하고 있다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근데 어, 또 마침 또 증권회사에서 근무하시니까 한국 시장에서 주식으로 장기 투자하는 게 맞냐, 트레이딩으로 돈을 벌어야 되냐, 이게 참 논란이 있거든요. 한국, 워렌 버핏도 한국에 오면은 그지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하니까 어떻게 보세요? 한국 시장에서 돈 벌려면 주식으로?
아, 그거는 제가 차트를 먼저 하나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제가 그 코스피 지수를 캡처를 그 교보증권 에이치티에스에서 해놓은 자료가 있는데 한 이십 년 정도의 차트를 지금 보여주는 그림이거든요.
음.
여기서 보시면 이천 년부터 한 이천칠 년까지는 지수에 기대는 투자가 가능했어요. 뭐 결과론이긴 하지만 아무튼 결과를 보면서 해석을 하자고요.
네.
그리고 서브프라임 위기가 오면서 급락하고 다시 회복하고 이제 박스피 장세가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가다가 그 다음부터 코로나 이후에 또 돈이 풀리면서 급등하고 지금 다시 급락이 왔죠.
네.
그러면 차트를 보면 지수에 기대서 돈을 벌기는 굉장히 어렵고, 지금 대형주들 시가총액이랑 차트를 다 그려보시면 삼성, 삼성전자 빼고는 우상향한 종목이 별로 없어요.
음.
오히려 고점 대비 많이 빠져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그나마 삼성전자 혼자서 다 지수 올렸다, 뭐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이런 느낌이고, 지수가 올라도 뭐 종목은 빠지는 경우도 많고, 그 우리나라 아쉽지만 뭐 횡령이라든지 감자라든지 아니면 이제 대주주들이 먼저 매도를 한다든지 주주 친화적이지 못하잖아요, 미국에 비해서.
우리 디스카운트 요소가 있죠. 코리안 디스카운트.
그래서 정작 장기 투자로 번 분들도 다, 당연히 있지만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트레이딩으로 돈을 번 분들이 성공할 확률이 더 높고, 그렇다고 뭐 직장인들이 트레이딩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요즘 같은 장세에만 선택적으로 들어가야죠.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그 환율 영향을 많이 받고 모든 안 좋은 영향을 다 받아요. 뭐 미국의, 미국의 경기가 침체가 오든 북한에서 핵실험을 하든 중국이 긴축을 하든 유럽에서 문제가 터지든 다 영향을 우리나라가 받고, 수출 위주로 레버리지가 돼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거를 예측은 못하지만 대응은 가능한 거고, 그래서 지수가 빠졌을 때만 뭐 연금 펀드를 모은다든지 아니면 대형주나 이티에프 위주로 모아나가는 게 가장 현실적이고 안전한 방법이고, 그 이상의 그러니까 시장을 이기려는 초과 수익을 내려면 더 많은 당연히 노력을 해야겠죠.
그렇죠. 음, 더 많은 노력. 그 노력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당연한 얘기지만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편승해야 되는데 지금은 주도주가 없는 장세고, 그럼 다음 주도주를 찾아야 되는데 이제는 성장주가 예전처럼 오르기가 힘든 시대고, 이제는 금리가 높아지고 심리가 안 좋아지면 이제 물가 자체도 이제 무거워지고 이제 value를 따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렇다고 뭐 자산만 많고 가치가 뭐 저평가된 거 사면 또 안 움직이는 것도 많고, 그래서 영업이익이 오르는 종목을 따라 붙어야 되는데, 이렇게 말하면 또 너무 지루한 얘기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것도 못하면서 큰 돈을 벌려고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제가 좀 말씀드리기 조심스럽지만 지금 큰 손실을 보고 있는 분들은 냉정하게 반성을 해야죠. 내가 왜 손실을 보고 있을까? 그럼 손절매를 못해서 손해본 거예요. 거의 다.
음.
손절매를 했, 했어도 약세장에 계속 참여를 하고.
음. 물타기 한다, 뭐 소위.
그렇죠. 그러면 저야 뭐 증권회사 직원이니까 주식을 계속 봐야 되는 사람이지만 항상 주식을 풀로 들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한국 주식은.
음.
그나마 미국 주식은 연 구 퍼센트, 물론 미국 주식도 요즘 많이 빠지지만 오르는 그런 히스토리가 있고 지수에 기댈 수가 있는데, 이제 기댄다는 표현이 있잖아요. 좀 힘들어도 기댈 수 있는.
음.
근데 코스피 지수는 앞으로도 과거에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뭐 북한 이슈라든지 뭐 세계 경제, 경제 뭐 침체, 뭐 환율이 오른다든지 이런 문제가 몇십 년간 반복이 될 거고, 그러면 장기적으로는 큰 돈을 벌기는 어렵다는 거죠. 지수에 기대서는.
음. 지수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결국은 개별주를 잘 찾아야 되는데 그게 또 사실 쉬운 건 아니잖아요.
폭락할 때만 선별적으로 낙폭 과대 실적이 나온 종목을 사는 게 그나마 가장 확률적으로 성공하기가 쉽고, 개별주를 아예 하려면 트레이딩 환경을 본인이 갖춰야 되는데 직장을 다니면서 병행하기는 사실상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식을 들고 있으면 계속해서 뭐 팔았다 다시 또 다른 걸 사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면서 일 년 내내 주식을 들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지 말고 일시적으로 많이 빠진 주식들 들어가서 샀다가 수익 실현하고 그냥 쉬고 있다가 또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또 사고 이런 식의 그 투자를 해야 된다, 한국에서는.
네, 물론 그러면 뭐 어디가 바닥이고 어디가 위인지를 어떻게 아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겠지만 생각보다는 반복이 됩니다. 뭐 반대매매가 나오고 담보 부족이 나오고 이런 장세가 서야 되는 장세고, 또 오를 때는 엄청 띄워줘요. 한국이 뭐 선진국 지-, 지표에 뭐 올라간다, 한국의 상승률이 가장 높다, 뭐 삼성전자가 뭐 애플보다 나아질 거다, 이렇게 이제 장밋빛 기사가 나오는 경우가 이제 우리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랬죠. 삼성전자 뭐 십만 전자 간다 그러고.
네.
근데 그때 물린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음.
근데 그때 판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판 사람들도 뭐 더 갈 것 같으면 안 팔았겠죠. 근데 결국은 샀다 팔았다 하는 것도 어느 정도 경험도 있고 손해를 보고 물려본 기억도 있고 이렇게 실력이 있는 분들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게 정말 자신이 없으면, 아, 나는 너무 공부하기도 힘들고 단타도 못 치겠고 언제가 뭐 샀다 팔았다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지수는 S&P 오백 지수를 모아 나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한국 주식이 아니라.
음, 워렌 버핏처럼, 워렌 버핏이 부인에게 그렇게 얘기했다면서요. <laughs> 그거 나 죽으면 그렇게 사나가라.
아, 그 미국만이 혁신이 집중돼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지금 빠진다고 해도 미국은 다시 오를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한국 시장에서는 장기 투자보다는 트레이딩 관점이 맞는 것 같다.
그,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의견, 의견이시네요.
네, 트레이딩 또는 모멘텀 투자로만 선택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군요. 어쨌든 우리 채희용 저자님도 일 년에 어쨌든 계속 백 퍼센트의 어떤 수익을 내셨으니까 주식을 통해서 주로, 어, 좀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음, 하시는 어떤 그 노하우 방법? 이런 게 있다면 어떻게 하시는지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아, 제가 제로줄 매매를 지금 하지 않지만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제가 가위를 모니터 옆에 붙-, 붙여놨어요. 손절 매매를 못하면 손가락을 자르겠다고.
<laughs> 그 정도로.
약간 자극적인 얘기지만,
그 모멘텀 투자한다는 분은 결국 손절매를 각오하고 해야 된다.
아, 당연하죠, 그거는.
음,
왜냐하면 오를 거라고 생각해서 샀는데 오르지 않거나, 아니 올랐다고 해도 꺾이면 그에 대한 시나리오, 그러니까 이게 오르면 어떻게 될 거고 횡보하면 어떻게 될 거고 내리면 어떻게 될 거라는 그런 시나리오가 이미 준비가 돼 있어야지 행동할 수가 있는데, 막연히 누가 좋다고 해서 사고 근데 올-, 샀는데 내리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면은 손절매 하라고 해도 거의 못 팔아요. 왜냐면 이게 이미 손해를 본 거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싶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 그래서 손절매를 하고 나서 다시 오르는 경우도 당연히 있는데, 결국 저는 진입 시점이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음, 그렇죠. 인정하는 게 되니까.
그래도 손절매를 한 번이라도 잘못하면 완전히 끝없이 내릴 수가 있는데, 요즘에는 그런 장세를 경험해 분들이 많지 않겠지만 잘 벌다가도 한 번만 손절을 못하면 이제 반에 반토막이 나는 경우가 드물지 않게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만 잘할 수 있, 있어도 중수 이상은 된다고 봐야죠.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 우리 소위 그 모멘텀 투자를 한다, 트레이딩을 한다 했을 때에는 손절매, 그리고 그러한, 근데 뭐 모니터 옆에다 가위를 놓고 못하면 손가락을 자른다 이렇게 어떤 글까지 써놓으실 정도라면 아픈 기억이 있는 건가요?
아, 저는 뭐 재산을 다 날려보거나 이 정도로 큰 손실을 봐본 적은 없지만, 이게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항상 자기 반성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저걸 왜 못 샀을까? 내가 저거를 왜 몰랐을까? 왜냐면 항상 사야 되는 종목이 나오는데 그 종목이 항상 참여하지는 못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조금씩 보이는 거죠.
음,
그 정도로 힘들어요. 거의 운동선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거는 아마, 아마 해보신 분들은 다 이해할 거예요. 손절매가 얼마나 어려운지는 다 왜 실패하니까, 대부분.
아, 저는 아예 자동 손절을 걸어버려요.
아, 그러니까 아예 항상 이렇게 샀다가 얼마 마이너스 얼마가 되면 자동으로 나가게끔.
네, 그게 손으로 팔면 마음이 아프니까 기계가 팔게 해주는 게 낫거든요, 차라리.
몇 프로 손절 기준이 어떻게 돼요?
아, 그게 당연히 종목마다 다른데 단기 매매로 보고 들어간 거는 삼 퍼센트 정도 잡고 있는데,
아, 아주 낮게 보네요.
네, 그거는 뭐 트레이딩은 당연히 이 퍼센트로 보는 사람도 있고 일 퍼센트로 보는 사람도 있고, 사자마자 안 움직이면 파는 사람도 있고, 굉장히 엄격하게 잡아야지.
음,
물론 이제 좀 흔들 거를 예상을 하면 아, 이 종목은 물량이 많이 나올 거고 그게 소화가 돼야 가는데 어느 정도 사야겠다 이러면은 또 손절폭을 좀 길게 잡고 아예 미리 써놓으면 돼요. 내가 몇 프로 빠지면 사겠다.
음. 그러니까 이 주식 하나에 그냥 나는 육 퍼센트면 무조건 손절, 이게 아니라 내가 산 이 주식의 특징에 맞게 어떤 건 삼 퍼센트, 어떤 건 뭐 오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정해놔라 미리.
근데 그게 왜 가능하냐면 종목마다 뭐 물량이 많은 종목도 있고 많이 올라있는 종목도 있고 또 창구마다 그 매집하는 그런 특성도 다르고 그런 좀 성격에 맞게 하면 또 잘 맞으면 내가 산 물량만큼 잡히면서 또 잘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매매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지 않으면 사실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도 저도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냥 뭐 전업 투자자들의 전혀 미치지 못할 정도, 그냥 좀 벌었다고 하는 정도지, 뭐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그분들은 뭐 주말도 없죠. 그런 분들은 쉬질 않아요. 술도 안 마시고.
하긴 우리 그 지금 방송 자주 나오시는 분, 그 슈퍼개미가, 슈퍼개미시죠. 뭐 이제까지 이십 년간 일조 원대 매매를 했다고 하니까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 주식 공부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차트 돌리면서.
하, 그게 그 정도로 몸에 사리가 나올 정도로 <laughs> 열심히 하는 분들이 주식시장에는 많기 때문에 사실은 바둑이나 장기 같은 걸 둘 때는 실력 차이가 나면 몇 점을 깔고 두고, 태권도나 뭐 유에프씨 같은 거 싸울 때도 체급을 맞춰주잖아요.
삼 년을. 그렇죠. 그렇죠.
체급만 맞는 게 아니라 아, 얘는 다섯 번 싸워서 네 번 이겼고 얘는 열 번 싸워서 여덟 번 이겼으니까 비슷하겠다. 근데 주식 투자는 전혀 그렇지 않죠.
그렇죠. 우리 주변에 우리가 모르는 엄청난 고수들, 나와는 실력 차이가 확 큰 다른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는 거죠.
그런 거를 먼저 인정을 하고, 그런 사람들조차도 요즘 장세에서 손실을 많이 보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 뭐 주식을 하지 말라는 얘기냐?
인정을 하자.
그건 아니고요. 자신의 성격이랑 성향에 맞게 뭘로 벌-, 벌든지 돈만 벌면 되잖아요.
음.
단기로 벌든 장기로 벌든 미국 주식으로 벌든 한국 주식으로 벌든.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방식을 좀 찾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지금 그런 차원에서 우리 채 부장님은 어, 배당주 투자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지금 배당주 투자 어떤 게 왜 그런 선택을 하셨는지 거기는 분명히 잘 아시는데, 시장과 주식의 특징에 대해서 잘 아시는데 배당주 투자를 했던 거는 이유가 있겠죠?
일단 배당을 주는 회사는 영업이익이랑 순이익이 나는 회사죠. 뭐 적자가 일시적으로 나지, 나는 회사도 있지만 배당을 꾸준히 준다는 회사 자체가 재무구조가 안정된 회사이기 때문에 뭐 빠진다고 해서 좀 버틸 수가 있고, 뭐 배당을 받는 투자는 미국 주식 위주로 할 수밖에 없어요. 한국 주식도 뭐 우리투자증권 우선주라든지 뭐 엔에이치투자증권 우선주, 삼성전자 우선주 이런 것도 저도 사고 있지만 분기마다 배당을 주는 회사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음, 음, 미국 주식은 그런 게 꽤 되죠.
미국 주식은 거의 대부분이 분기 배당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월 배당으로 나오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고요.
음, 그러면 미국 주식에 대한 배당주 투자 이것도 많이 하고 있으신가 봐요?
아, 그게 한 이 년 전부터 유행, 많이 유행했었는데, 근데 배당주라고 해도 요즘 같은 장에는 내리는 건 마찬가지긴 해요.
음, 그렇죠.
다만 뭐 상장 폐지가 된다든지 망한다든지 이런 경우는 극히 드물고, 그리고 또 빠졌을 때 사면 배당률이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면 뭐 백 달러짜리가 오 퍼센트 시가 배당을 준다. 근데 그게 오십 달러가 되면 십 퍼센트 시가 배당이 되잖아요. 근데 배당을 줄이는 경우도 있는데 회복되거나 더 늘려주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배당주를 공부할 때 뭐 고배당주 위주로 관심을 가지다가 고배당주는 또 성장성이 떨어지니까 내가 아직 직장생활 할 날이 많이 남았고 지금 뭐 캐시 플로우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배당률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일 퍼센트를 줘도 상관없고 이 퍼센트를 줘도 상관없는데 실적이 나오는 회사 위주로.
음, 성장성이 있는 배당주?
네, 그런데 제가 뭐 못하는 게 그렇게 하면 테슬라 같은 걸 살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테슬라가 뭐 열 배 오르고 좀 꺾였지만 그때도 비싸다고 했어요. 바닥 때도. 아, 저거 뭐 value도 안 하는데 현대차보다 두세 배 비싼데 어떻게 사냐.
음,
근데 그래도 이거 된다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은 또 큰 수익을 내는 거고, 그러니까 저도 그런 매매를 못 하는 거죠.
음. 그러면 지금 배당주 투자 일단은 안정성 있게 그 배당을 주는 회사, 그러면서도 성장성 있는 회사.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배당주 투자하면은 아까 얘기해서 고배당주를 생각하거든요. 근데 말씀하신 대로 이거는 주가의 상승 가능성이 크지가 않으니 어, 배당은 그냥 배당은 몇 프로가 됐든 배당 주기만 하면 된다. 그 가운데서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을 선택해서 투자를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게 배당 성장주에 대해서 나온 책도 이미 너무 많고, 뭐 배당 귀족주, 뭐 삼십 선, 백 선 이렇게 삼십 년 동안 계속 배당을 늘려준 종목 이런 식으로 이미 뭐 인터넷에도 많이 나와 있고 굉장히 흔한데, 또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다 알아요.
음,
근데 지루하거든요, 막상 해보면.
그치.
<laughs>
왜냐면 특히 한국 사람은 뭔가 이렇게 화끈하게 뭔가 딱딱 나오지 않으면 지루하죠.
아, 그런 경우에는 좀 나누면 돼요, 계좌를.
어떻게?
예를 들면 내가 뭐 일억으로 주식을 한다고 하면 배당주로 팔천만 원 하고 천만 원은 현금 정도, 현금을 가지고 있고 천만 원으로 트레이딩을 하거나 테마주를 또 따라 붙는 매매를 해보고, 그래서 일 년 정도 후에 결과가 어떤지 내가 어느 쪽에 맞는지는 본인이 확인이 될 텐데, 근데 이게 재미 삼아서 습관적으로 매매하고 이런 분들은 거의 절제력이 안 받쳐주기 때문에 큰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래서 손실을 줄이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고, 왜냐하면 왜 그게 가장 중요하냐면, 아니 돈을 버는 게 더 중요하지 왜 손실을 버는 게 줄이는 게 더 중요하냐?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결국은 다 날리게 되거든요. 그거를 조절하지 못하면.
음.
그래서 제가 그거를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런 지금 뭐 떠오르신, 아까 말씀하신 우리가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 미국의 혹은 한국의 성장 배당주 이런 것들 뭐 삼십 선이니 뭐니 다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좀 이게 기억에 나시는, 이건 뭐 투자를 권유하는 게 아니라 추천하는 게 아니라 그 생각나시는 어떤 그런, 왜냐면 성향을 좀 우리가 이해해야 되니까 종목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이거는 오케이라는 원오크라고 얘기하는 종목이 있는데, 여기 midstream이라고 해서 그 송유관으로 그 원유를 운반을 해주는 회사거든요.
아,
그런데 그거를 제가 재작년에 이십구 달러에 샀는데 요즘 유가가 엄청 올랐잖아요. 저도 사실 그 정도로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산 건 아닌데, 그러니까 배당률을 제가 십삼 퍼센트 정도 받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주가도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고, 그러니까 되게 기분이 좋죠.
음,
시세 차익도 얻으면서 배당금도 계속 받고, 그 배당금 받으면 그걸로 또 다른 배당주를 사기도 하고, 물론 이게 많이 빠졌을 때 또 사야 된다는 거지, 배당주라고 해도 너무 위에서 사면
음. 그렇죠. 시-, 진입 시점이 좋아야 되니까. <laughs> 네. 하여튼 이거는 그 뭐라 그러죠? 그 뭐 그런 말이 있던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매도는 매수는 뭐 매도가 예술인가 뭐, 뭐 있잖아요.
아, 기술일 예술 이런 얘기가 있죠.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사는 시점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지금 이야기하신 것처럼 네, 일단 기본적으로 배당을 주면서 성장성 있는 네, 그런 주식들을, 어, 투자해 보는 것, 지금 시점에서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월급쟁이도 부자가 될 수 있다, 천만 원으로 이십억 부자가 된 우리 채희용 저자님의 네, 경험을 통해서 우리 샐러리맨들, 네, 월급 뭐 하다 보면 모을 돈이 어디 있어, 쓰기 바쁜데 이런 <laughs> 얘기 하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어쨌건 예, 자산을 불릴 수 있다라는 네, 그 하나의 산 증거이니까, 네, 한번 잘 한번 자신의 생활과 투자 패턴, 소비 습관 이런 것들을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까지 어, 천만 원에서 이십억 부자가 된 채부장 저자이신 채희용 저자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나 한 시간 안에 이백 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